욥기 십이 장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으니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니라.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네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또한 네게 말하리라. 땅에게 말하라. 네게 가르치리라. 바다의 고기도 네게 설명하리라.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 알지 못하랴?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입이 음식의 맛을 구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간하지 아니하느냐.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헐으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그가 물을 막으신즉 곧 마르고 물을 보내신즉 곧 땅을 뒤집나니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모사를 벌거벗겨 끌어가시며 재판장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왕들이 맨 것을 풀어 그들의 허리를 동이시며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어가시고 권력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며 충성된 사람들의 말을 물리치시며 늙은 자들의 판단을 빼앗으시며 귀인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부시며 어두운 가운데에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대로 나오게 하시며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기도 하시며 민족들을 널리 퍼지게도 하시고 다시 끌려가기도 하시며 만민의 우두머리들의 속력을 빼앗으시고 그들을 길없는 거친 들에서 방황하게 하시며 합독하시겠습니다. 빛 없이 캄캄한 데를 더듬게 하시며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시느니라. 아멘.
요즘 어, 신문들을 보니까 어, 이런 사자성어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역지사지란 말. 여러분 의미를 아실 겁니다. 역지사지, 처지를 좀 바꿔서 생각해 본다. 그런 의미가 있는데 과연 역지사지를 쓰는 분들이 진짜 그 의미를 알고 쓰시는지 아니면 말로만 써 끝나는 건지 정말 그 사람의 처지를 생각하고 알면서 역지사지를 쓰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알 듯한 것 같아도 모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역지사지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는데 사실은 그 뜻은 바로 그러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 입장에 대해서 한번 헤아려 보라는 것. 진짜 그 사람을 생각한다면 그 사람 입장에 대해서 생각해 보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안 당하면 사실 모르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형편한 처지를 안다고 생각하고 뭐 야단하지만 내가 당하면 과연 그런 말을 할 수 있을까? 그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욥기 십이 장에서 십사 장 말씀은 욥이 사실 어, 욥의 세 번째 친구인 소발에 대한 대답이기도 하면서 엘리바스, 빌닷, 소발 이 세 사람에 대한 전체적인 첫 번째 변론의 어, 결론의 대답입니다. 그런데 오늘 욥이 이 세 친구에 대한 답에 대한 결론을 우리가 좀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오늘 말씀 보면 이 절 할 때 욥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만이란 단어가 나옵니다. 너희만. 무슨 뜻이냐면 엘리바스, 빌닷, 소발 굉장히 지혜 있는 것 같고 하나님을 잘 아는 것 같고 욥에 대해서 잘 아는 것 같은데 가만히 들여다보면 사실은 잘못 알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욥이 대답이 첫 번째, 너희만 지혜로운 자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내가 이렇게 당하는 것 정말로 알면서 이야기하느냐고, 진짜 알면서 나에게 그렇게 정죄하느냐고, 그 이야기입니다. 사실 우리가 말씀을 보아서 전체를 봐서 알지만 욥이 뭐 잘못되어 가지고 잘못해서 이렇게 고난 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허락하시고 사탄이 이 욥을 시험하고 있는 장면이 있잖아요. 그런데 욥의 세 친구는 어떻게 합니까? 이 모든 당하는 모습을 보면서 욥이 죄가 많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잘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고통을 당하고, 심지어 소발은 이렇게 당하는 것, 네가 죄를 지은 것 비하면 이것도 약하다는 거죠. 더 심하게 당해야 된다. 그럴 정도로 지금 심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욥이 사실 좀 화가 나죠. 화가 나는데 너희만 지혜로운 척 하지 말라는 거죠. 네가 내 마음을 아느냐? 네 이렇게 내가 당하는 상황을 네가 정말 알고 이야기하느냐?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욥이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뭐라고 대답하느냐? 하나님은 참 오묘하신 분이다. 오묘하신 분인데 어, 욥의 판단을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욥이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어, 우리 일반적으로 보기에는 악한 자는 당함이 없는 것 같고 선한 자만 당하는 것 같기도 하고 때로는 반대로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보면 모든 죄를 고통을 당하는 것은 죄 때문에 당한다고 하는데 가만히 들여다보면 정말 죄를 지은 사람은 겉으로 보아서는 고난이 없어요. 여러분 주변에 그런 분들 보실 겁니다. 저 사람 정말 고난 당해야 되고 심판받아야 되는데 더 잘 돼요. 근데 정말 저 사람은 고난이 없어야 되고 저 사람만큼은 축복받아야 되는데 보면 어려운 일이 더 많아요. 그걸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참 이해하기 힘들고 받아들이기 힘들고 해석하기 힘듭니다. 특히 우리 교회 안에서 정말 저 가정만큼은 저분만큼은 정말 기도 열심히 하고 정말 신앙생활 믿음의 본을 보는 사람인데 보면 한 가지만 아니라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가 한꺼번에 닥쳐서 어려움을 당하는 거 보면 참 가슴 아프고 힘듭니다. 바라보기도 힘들고 이해하기도 힘들고 받아들이기도 힘든 모습이 바로 그 모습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왜 욥이 이런 말을 하냐면 내가 그렇다는 거죠. 내가 죄가 많아서 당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죄가 많아서 당하면 내가 항변도 못하고 그렇게 내가 죄가, 내가 죄를 지었으니까 내가 당하는 것이 맞지. 그렇게 인정하겠는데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죄를 지은 게 없어요. 그런데 친구들이 와가지고 넌 죄가 많아서 죄를 지어서 이렇게 당하는 것이야 라고 대답하니까 욥이 항변하는 거죠.
그걸 지금 욥의 세 친구에게 이야기합니다. 사실 욥의 세 친구에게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이야기하는 말씀입니다. 죄가 많은 자가 사실 죄를 더 당해야 되고 심판을 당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것이 이 세상 이치라는 거죠. 그래서 참 하나님의 뜻이 오묘하다는 겁니다. 참 해석하기 힘들다는 거예요. 어, 시편 백삼십구 편에 보면 하나님에 대해서 신묘막심하다 그런 말이 있어요. 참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기에 받아들이기에 너무나 너무나 높고 깊고 넓고 길다는 거죠. 그 뜻을 우리가 헤아리기 힘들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욥이 이야기하는 거 보면 이 삼라만상 자연계도 자기를 안다는 거예요. 자기가 이렇게 당하는 것, 이건 죄 때문에 당하지 않는다는 사실 자연계를 물어봐라는 거예요. 다 물어보면 다 대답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너희들은 진짜 모른다는 거죠. 그러면서 욥이 세 번째 결론을 내립니다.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세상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십삼 절 말씀 이렇게 기록됩니다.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헐으신즉 다시 세우셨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결국 사람이 아무리 지혜롭다 할지라도 아무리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이 모든 것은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모든 사실들을 바라볼 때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말하지 말라는 거죠. 그런 말 하잖아요. 나도 겪어봤는데 라는 말 많이 하잖아요. 나도 당해봤는데. 근데 내가 당한 것이 그 사람 당한 것과 비슷한 것 같은데 똑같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 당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당해봤는데 라고 함부로 말하지 말라는 거죠. 그 사람 당하는 생각과 환경과 모든 모습이 다 다르다는 거죠. 함부로 내가 겪어봤는데 라고 함부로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모습만 가지고 이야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결국 무슨 뜻입니까? 이 모든 해석은 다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함부로 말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역지사지라는 말을 함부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 사람의 입장이 돼봐야 진짜 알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그 사람 입장을 대본다 할지라도 그 사람 마음만큼 이해할 수 있겠어요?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주변에 일어난 일들, 교회적으로 그다음 모든 일어난 일들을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기다리는 겁니다. 기다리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해석해 하시고 문제를 풀어가십니다. 근데 우리는 참지 못하죠. 당장 말해야 되고 당장 지적해야 되고 당장 판단해야 되고 당장 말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잖아요. 그런데 기다리면 나중에 보니까 아, 그래서 그랬구나. 그래서 그때 그랬었구나 라고 깨닫게 해주십니다. 근데 그것도 사실은 참 이해하기 힘듭니다. 결국 우리가 말씀 앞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세상의 어떤 모습도 말씀을 가지고 해석해야 되지 내 지식 가지고 내 지혜를 가지고 판단하고 해석하지 말라는 겁니다. 일 년 기다리고 이 년 기다리고 더 기다리시면 그때 가면 해석하게 만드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께 엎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 말씀 앞에 설 수밖에 없는 이유, 여기 바로 여기 있습니다. 욥이 결론입니다. 판단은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판단만 하실 뿐 아니라 해석까지도 하시고 그리고 문제를 풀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모든 걸 맡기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시면 그 축복이 우리에게 나타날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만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